손이 저리다라고 하면 어, 뭔가 팔을 지배하는 신경에 어딘가에 문제가 생겼을 경우를 뜻하는 거거든요. 어느 부위에 어떻게 문제가 생겼는지에 따라서 크게 원인을 세 가지로 나누어서 생각을 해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세 가지 원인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고 어떤 경우에 이렇게 증상이 생기는지, 그리고 치료 어떻게 하는지 이렇게 나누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첫 번째로 어, 쉽게 생각할 수 있는 부분 중에 목디스크로 인한 증상이 있습니다. 목디스크라고 하면은 경추디스크로 인해서 손저림이 발생했다라는 뜻인 거예요. 어, 목뼈 사이에 있는 디스크에 문제가 생겼다는 건데, 여기 보면은 어이자, 이게 보이려나? 네, 보이시나요? 예. 여기 이제 경추, 경추 사이사이에 원래 다 디스크가 있잖아요. 여기 보면 음, 경추 사이사이에 디스크 판 보이시죠? 이 사이에 디스크들에서 뭔가 문제가 생겼을 경우를 의미를 하는 겁니다. 디스크가 뭔가 문제가 생겨서 탈출이 되었거나 해서 주변의 신경을 압박을 할 때, 어, 이럴 때 문제가 생길 수 있는 거고요. 어, 이런 경우에는 손 저림도 발생을 하지만 목부터 팔까지 손까지 어, 통증도 많이 있게 됩니다. 그래서 환자분들이 저림도 있고 통증도 있다. 뭐 통증을 더 많이 호소하시는 분들도 있고 뭐 저림도 약간 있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으세요. 그런 식으로 좀 증상, 증상이 나타나게 되고요. 목 디스크 같은 경우는 뭐 흔한 질환이라 잘 아시겠지만 자세 너무 한 자세로 오래 고정하고 계시거나 좀 잘못된 자세로 오랫동안 생활을 하시는 분들에게 많이 발생을 합니다. 척추가 원래의 S자 곡선을 벗어나서 뭔가 조금 다른 경로로 이제 틀어지거나 했을 때 문제가 많이 생길 수 있는 그런 질환이죠. 당연히 한방치료로 치료를 좀 하고 호전도가 있는데, 이 디스크 같은 경우는 증상의 정도에 따라서 당연히 호전도 차이는 어, 환자분에 따라 좀 편차가 있는 편입니다. 네, 그 다음 두 번째로 흉곽출구 증후군이라는 것이 있는데요. 어, 흉곽출구 증후군은 뭐냐면 이제 우리가 생활을 할 때 어느 한 자세로 고정해서 생활하는 경우가 많이 있잖아요. 특히 앉아서 뭔가 작업을 하거나 생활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어, 이 분들께 많이 좀 나타날 수 있는 그런 증상이세요. 근육이 잘못된 자세로 오랫동안 굳어져 있었을 때, 그랬을 때 이 근육이 신경을 눌러서 그런 발생하는 증상을 얘기를 하는 건데요. 특히 어, 여기 소흉근 근육, 그리고 여기 사각근 근육 이쪽이 많이 굳었을 때 이 흉곽출구 증후군 증상이 많이 나타나게 됩니다. 어, 팔 저림이 나타나게 되고요. 이 증상이 꽤 심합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이 사각근 쪽을 좀 마사지를 해주셔가지고 풀어주시면은 좀 호전도를 볼 수 있는 그런 증상입니다. 어, 사각근이라고 하는 거는 우리가 이제 목 근육에서 봤을 때 어, 흉쇄유돌근 근처에 약간 뒤쪽에 위치하는 그런 근육을 의미를 하는 건데요. 이쪽이 어, 손저림이 있다라고 했을 때 거의 대부분 어, 눌러보면 많이 아프거나 많이 뭉쳐있거나 이런 경우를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근육들을 좀 풀어주면은 호전도를 볼 수 있는 그런 증상입니다. 이 또한 한방치료로 치료했을 때 초기에 많이 좀 좋아질 수가 있고요. 어, 그리고 세 번째로 수근관 증후군, 이건 손목 터널 증후군이라고 이야기하기도 해요. 요것도 많은 흔한 증상인데 어, 이 경우에는 통증보다는 좀 저림 증상이 조금 더 많은 편이고요. 특히 손끝이 저리다고 표현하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밤에 손끝이 저리다 이렇게 표현하는 분들도 있고, 손을 막 털려고 하는 그런 어, 반응, 행동들을 보이시기도 하고 그런 증상인데요. 그 손바닥 쪽에도 보면은 네, 신경이 이제 쭉 지나가게 되죠. 손바닥 쪽으로 지나가는 신경들이 있는데 이 신경이 잘 지나갈 수 있도록 잡아주는 관이 있습니다. 예, 그 관이 뭔가 문제가 생겨서 염증이 생기거나 좁아지거나 뭐 서로 달라붙거나 이래서 신경을 건드렸을 때 그때 저림 증상이 생길 수가 있는 겁니다. 이 또한 손을 많이 쓰는 사람들한테 나타나게 되겠죠. 그래서 컴퓨터 작업을 많이 한다든지 뭔가 손으로 많이 어, 일을 하는 분들, 뭐 조리를 많이 한다든지 뭐 물건을 든다든지 이런 분들에게 많이 발생할 수 있는 그런 질환입니다. 이 또한 한방치료로 호전도 많이 볼 수 있는 질환이고요. 네. 이 세 가지 원인에 대해서 제가 좀 나눠서 설명드려봤는데 어떻게 보면 조금 모호하다고 느끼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환자분들이 조금 더 구분하기 쉽게 제가 좀 구별점들, 특이점들을 말씀을 드릴 건데, 어, 경추 디스크, 목 디스크 같은 경우는 증상이 하루 종일 나타나는 특징이 대체적으로는 있습니다. 그래서 뭐 밤이나 낮이나 항상 아프다, 어, 저리다 이렇게 이야기를 표현을 하시고요. 흉곽출구증후군 같은 경우는 좀 특징적으로 밤에 많이 저리다고 호소를 하시는 편이세요. 그래서 자다가 저려서 깼다, 뭐 아니면 아침에 일어났을 때 증상이 너무 심했다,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시거든요. 그리고 수근관 증후군 같은 경우는 손끝이 저리다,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예, 그런 구별점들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근데 이 세 가지가 제가 이제 임상에서 치료를 하다 보면은 혼합해서 나타나는 경우도 상당히 많이 있으세요. 같이 겸하고 있는 거죠. 목 디스크도 있는데 흉곽출구근 증상도 좀 있고 뭐 이런 경우도 있고요. 손목 터널 증후군 같은 경우도 손목 터널 증후군도 있지만 경추 디스크를 겸하고 있다든지 이런 경우도 굉장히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한 가지만 원인을 싹 찾기는 아마 좀 어려우실 겁니다. 어쨌든 이런 부분들의 이제 구분, 구별점들이 좀 있다라는 건 알고는 계시고, 내가 어느 쪽에 조금 더 원인이 있을까 이런 것들은 좀 상상해 보시면서 좀 어, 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 한방치료라고 하는 거는 가장 단순하게 접근할 때는 물리치료, 침치료, 약침치료, 뭐 사혈치료, 어, 뜸치료 이런 것들을 다 의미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 이런 치료들을 한 번 시행했을 때 바로 호전도를 볼 수는 없겠죠. 여러 차례 시행을 해야 호전도를 볼 수 있는 것들이고요. 어, 다만 내가 많이 계속 쓰고 있는 상태에서 치료를 받는다고 바로 낫지는 않을 겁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잘 쉬어주고 몸도 많이 이완시켜주고 어, 다른 근육들의 긴장이나 이런 것도 좀 풀어줄 수 있도록 운동요법도 병행하시는 게 당연히 도움이 되겠습니다. 어, 치료를 좀 반복해서 받으시고 무리하지 않으려고 애쓰시고 이런 것들이 필요합니다. 네, 오늘 이렇게 해서 손이 저릴 때 어, 원인에 대해서 크게 세 가지로 나눠서 설명드려 봤고요. 또 치료 어떻게 할 수 있는지, 그리고 환자분들께서 집에서 어떤 관리를 하면 좋을지 이런 분들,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좀 설명드려 봤습니다. 네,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네요. 어, 다음에도 또 이런 유익한 정보로 또 영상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